한국 여자탁구의 역사를 다시 쓴 전지희와 신유빈 복식조가 2025 WTT 싱가포르 스매시를 끝으로 공식 해체되었습니다. 세대와 국적을 뛰어넘은 이들의 파트너십은 단순한 경기 성과를 넘어 스포츠 정신의 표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대영기자입니다.
한국 여자탁구의 황금기를 이끈 주역 전지희 선수가 공식 은퇴를 선언하며 황금 복식 콤비의 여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중국에서 귀화해 대표팀에 합류한 전지희는 지난 3년간 신유빈 선수와 호흡을 맞추며 국제 무대에서 굵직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여자복식 금메달을 시작으로 2023 세계선수권 은메달, 그리고 ITTF 복식 세계랭킹 1위까지 오르며 명실상부한 세계 최강 콤비로 자리매김했습니다. 2024 파리올림픽 단체전 복식 승리로 16년 만에 올림픽 메달 획득에도 결정적 역할을 한 두 사람은 2025년 3월 싱가포르 WTT 스매시를 끝으로 마지막 공식 경기에서 뜨거운 포옹과 함께 여정을 마쳤습니다. 전지희는 안정된 경기 운영과 리더십으로, 신유빈은 폭발력 있는 플레이로 완벽한 조화를 이뤘습니다. 국내 탁구계는 단순한 복식 파트너가 아닌 서로를 진심으로 존중한 최고의 콤비였다고 전하며 전지희의 은퇴를 아쉬워했습니다.